오늘은 밀양시의 특별한 맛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밀양에서만 먹을 수 있는 특별한 중국집 효와당입니다. 효와당은 방송에도 나온 핫한 중식당인데 이곳은 직접 발효한 춘장하고요, 식초를 사용해서 기존 짜장면과는 다른 풍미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. 사실 효와당은 밀양 현지인분들께 알려진 소문난 맛집인데 방송 동네 한바퀴에도 소개된 곳이더라고요. 효와당은 직접 발효한 춘장이 만들어내는 깊은 풍미를 느낄 수 있는데 이곳의 짜장면은 그동안 먹어봤던 짜장면과는 확연히 다른 맛을 자랑합니다. 오랜 시간 자연 발효한 춘장이라서 텁텁한 맛 없이 깔끔하고 감칠맛이 풍부하고요. 단맛하고 짠맛의 균형이 완벽한 짜장 소스를 맛볼 수 있었는데 짜장면의 기본을 충실히 지킨 정통 스타일이었습니다. 사실 효와당에서 또 유명한 곳이 블루베리 탕수육인데 저는 이번에는 혼자 방문해서 탕수육은 먹어보지 못했는데요. 다음번에는 꼭 탕수육도 먹어봐야겠습니다. 오랜 시간 발효한 춘장으로 만든 깊고 깔끔한 짜장면하고 친절한 서비스까지 만족했던 곳이니까 밀양을 방문하신다면 꼭 한번 들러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